오늘은 모두의 행복이라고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우리는 모두 행복해지기를 원하죠. 네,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어때요? 요즘 행복해요, 여러분? <laughs> 비웃는데? <laughs> 그럴 리가 있나요? 라는 표정인데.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간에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행복해지기를 원하죠. 뭐 사람만 그러겠어요? 뭐 증명할 수는 없어도 뭐 동물이든 식물이든 살아있는 생명이라면 뭐 모두 다 행복해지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모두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저도 행복하고 싶습니다. 요즘 행복해 보이나요, 저는? 네. 뭐, 요즘 왜 이렇게 <laughs> 살아있는 동안 매일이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많은 날을 행복하고 싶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행복하기 위한 여정인 것 같아요, 인생은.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을 조금이나마 많은 날 동안 행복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복이 개인의 성취와 만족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고 원하는 것을 갖게 되면 내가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물론 바라는 것을 이루고 원하는 것을 갖게 된다면 우리는 행복에 조금 더 다가갈 수가 있겠지. 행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겠죠. 근데 정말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만약에 행복해진다면, 그렇게 해서 행복해진다면 우리의 행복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살면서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다 이루고 원하는 것을 다 가졌다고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반대로 행복이 결코 개인의 만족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의 행복은 단순히 나의 만족과 성취만이 아니라 모두의 행복을 통해서 나의 행복 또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행복한 만큼 다른 사람도 행복해져야 나 또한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그러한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누구죠?
그런 사람들이 누구야? 우리야. 네, 그런 사람들이 우리예요. 신앙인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세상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그거를 하나님 나라라고 불러요. 하나님의 신앙은 참된 행복이 결코 개인의 만족과 성취만으로, 그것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수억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거나 잃어버리거나 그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 없어요. 크고 넓은 집과 땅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옆집에 사는 사람과 계속 소송하고 싸우면서 많은 시간을 법원에서 보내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왕이라고 할지라도 백성들이 행복하지 않으면 그 왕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이뤘다고 할지라도 지금 이 세상이 전쟁통이면, 서로를 죽고 죽이는 전쟁통이면 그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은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물질이나 권력으로 개인의 성취나 만족을 채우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으로 나의 만족과 성취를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동의하시나요? 동의해? 동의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동의 안 할 수도 있어요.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리고 겉으로 말은 안 하지만 동의 안 할 수도 있어요. 동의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확신해요. 저는 행복이 그렇게 이루어진다고 믿어요. 행복에 대한 이런 확신 때문에 목사가 됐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이러한 확신 없이 지금 여기서 말씀을 전하고 있다면 저는 거짓말쟁이고 사기꾼이겠지. 저는 믿고 확신해요. 나의 성취와 만족은 말씀 안에 있고 모두가 행복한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만이 나 또한 행복해질 수 있다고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믿기 힘들거나 불확실하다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행복을 이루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를 꼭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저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이 믿는 척 하면서 그냥 신앙생활을 하기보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새로운 길을 모험도 해보면서 참된 진리를 발견하고 확신에 차서 하나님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 이야기 아시죠? 돌아온 탕자 이야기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야 주일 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으니까. 부자 아버지가 있죠. 그 아들에게 그 아버지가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뭐라 그래요? 재산을 미리 땡겨달라 그러지. 나 집 나간다고. 네, 재산을 미리 달라 그래요. 아버지 죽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유산 나한테 줄 거 미리 좀 땡겨달라고 해요. 그 돈 가지고 나갑니다. 그래서 팅자팅자 쓰다가 이제 개고생을 하게 되죠. 네. 그리고 나서 아버지랑 같이 사는 것이 얼마나 좋고 감사한 것인지 깨닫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옵니다. 반대로 첫째 아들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랑 같이 계속 살아요. 지내요. 아버지 말씀도 잘 듣고 아버지랑 같이 생활을 합니다. 근데 첫째 아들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에 대한 감사가 없어요. 아버지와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좋고 행복하고 감사한 것인지에 대한 감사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소중함을 알고 감사함으로 사는 사람은 둘째 아들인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막 두들겨보고 확인해보고 의심할지라도 결국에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와서 감사함과 확신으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저도 둘째 아들 같은 사람이었는데 돈 정말 좋죠? 그죠? 인기가 나를 행복해 줄 거라고 믿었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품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깨닫고 이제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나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말씀을 통해 만족과 성취를 얻고 하나님 나라를 이룸으로써 나 또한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이 믿음과 확신은 굉장히 분명하고 간단해 보이는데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엇이 진짜 하나님 뜻일까? 말씀 안에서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일까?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지 하나님 뜻대로 행동을 하는 걸까? 라고 하는 구체적 상황 속에서는 굉장히 우리가 어떤 게 하나님 뜻일까? 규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 결정될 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서로 다르게 이해해서 서로 갈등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해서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고 우리가 그 뜻에 맞게 행동하기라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한 상황에 대한 내용이에요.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은 유대인의 율법 중 하나인 할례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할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할례, 고래 잡는 거. 네, 그죠? 포경수술을 할례라고 해요, 성경에서는. 유대인들은 할례, 즉 오늘날의 포경수술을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표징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확실하게 믿었어. 그것은 그들의 문화였고 법도였고 오랜 전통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무슨 포경수술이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할례는 할례를 해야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구약 성서에 나와 있을 뿐더러 이 전통은 10년, 20년 된 게 아니라 1000년을 넘게 이어져 내려온 전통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이 사람들의 뇌와 몸속에 뿌리 박혀 있어. 하나님의 백성은 할례를 해야 된다라고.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할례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었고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복음을 전파하면서 문제가 생기네. 예수님의 복음은 유대인들에게 국한되지 않았죠. 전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유대인을 넘어서 다른 민족한테까지도 다 뻗어나가기 시작해요. 복음이 전파되면서 신앙의 지도자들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어. 어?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으면 할례를 받아야 될까? 고민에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당연한 거예요. 그건 뭐 고민할 여지가 없어. 당연히 그래야지. 유대인들의 생각은 당연하다였습니다. 할례는 하나님 백성의 표징이니 당연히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민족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닌데? 할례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건 그냥 니들의 전통인 것 같은데? 니들의 문화인 것 같은데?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도리와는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갈등하기 시작했고 서로를 인정해 주지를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모두가 행복한 하나님 나라를 만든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모두가 행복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노력이 그 모두가 하나 되고 모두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갑시다 하는 노력 자체가 분열이 되고 갈등이 되는 경우가 역사 속에서는 수도 없이 반복되었습니다.
굉장히 모순이죠? 그 이상적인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자고 하는 노력을 통해서 갈등하고 분열돼. 이러한 모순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이 참된 진리이고 무엇이 문화이고 무엇이 전통이며 무엇이 나의 생각인지 구분하려는 겸손한 자세와 성령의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정 참된 진리일까? 단순한 나의 기호나 나의 경험에 의한 것은 아닐까? 기도하고 고민해야 돼요. 하나님의 참된 진리 앞에서는요, 그것이 분명한 진리 앞에서는 우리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야 돼요. 근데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이, 나의 생각이 기호나 경험, 전통에 의한 것이라면 갈등하거나 다투기보다 서로 양보하면서 지혜를 모아야겠지요. 그것이 모두가 행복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예전에 저희 강아지를 길렀어요. 시나우저라고. 시나우저 아시죠? 수염 난 것 같이 생긴 그 강아지 있잖아. 그러니까 이름이 뭉치였어요. 뭉치. 근데 참 이름대로 되나 봐요. 뭉치라고 줬더니 진짜 사고 뭉치야. 진짜 몸이 엄청 좋아. 다리도 길쭉하고 몸매가 너무 좋은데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원래 그 일명 시나우저도 지랄견이라고 하잖아요. 그 지랄견 중에 한 마리가 시나우저잖아요. 얘네가 사냥개 출신이라고. 그래서 생긴 거는 할아버지처럼 생겨서 귀엽고 순해 보이는데 얘네들이 에너지가 넘쳐요. 그 뭉치를 길렀어요. 뭉치는요, 대소변을 못 가렸어요. 아무데나 똥오줌을 막 싸놔요. 그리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은 더 똥오줌을 막 싸는데, 그렇게 똥오줌을 막 싸놓으니까 우리 저를 비롯한 가족들 모두가 스트레스를 또 받았을 거 아니에요? 특히 강아지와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 하면서, 그리고 우리 집에서 개를 제일 안 좋아했던 우리 엄마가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 집에서 냄새가 나지. 얘가 또 그냥 응가를 그냥 해놓는 데 아니라 어디 막 구석진 데 가서, 안 보이는 데 가서 응가를 해요. 그럼 우리는 거기 응가가 있는지도 모르고 집안의 냄새가 이상하다, 환기도 시켰는데 왜 냄새가 이러지? 찾아보면 어디 구석진 데에다가 응가를 해놓은 거예요. 개통령 아저씨를 통해서 많이 후회하고 반성했지만 저는 뭉치를 많이 혼내기도 하고 가끔은 때리기도 했어요. 당시 우리 가족에게 뭉치의 그런 행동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어요. 혼내고 때리니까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혼내고 때리니까 더 안 보이는 데다가 응가를 하는 거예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가족들 모두 굉장히 뭉치가 똥오줌을 못 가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이제 뭉치가 이제 다른 집에 이제 저희들이 작은 집에 이사를 가게 되면서 뭉치가 이제 다른 집으로 가게 되고 시간이 흘렀어요. 그리고 어느 날 심방을 가게 됐는데 한 권사님과 따님 두 분이서 사는 그런 집이었어요. 가보니까 그 권사님도 강아지를 기르는 거예요. 얘가 뭉치를 길렀던 기억 때문에 강아지를 기르는 집에 가면은 가장 먼저 얘가 대소변을 가리냐고 물어봐요. 얘 대소변 가려요? 화장실 가려요? 물어봐요. 그랬더니 권사님이 못 기른다고, 가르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대답을 듣고 아유, 권사님도 또 한 고생 하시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권사님은 그게 문제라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권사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개들이 다 그렇죠 뭐. 내가 좀 더 닦으면 되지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개들이 다 그렇죠. 내가 뭐 좀 더 닦으면 되지. 강아지를 무척 사랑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으면서도 완전 머리에 한 대 딱 맞은 듯 했어요. 뭉치가 생각나면서. 강아지가 대소변을 못 가리는 게 굉장히 불의한 일이에요? 성경에 위배되는 일인가? 절대 악의 행동인가요? 아니죠. 그저 내가 치우기 귀찮고 오줌을 밟아서 양말이 젖으니까 짜증이 났던 거예요. 내가 싫고 불편하다는 이유로 뭉치를 혼내고 때렸던 거예요. 문제는 강아지한테 있는 게 아니라 저한테 있었던 거죠. 몇 번 더 걸레질하고 조금 조심히 다니면 되는 거를 내가 귀찮고 짜증나서 뭉치를 때리고 혼냈던 거예요. 뭉치야 미안해. <laughs> 뭉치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저는 뭉치를 혼내고 때리면서 나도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근데 문제를 삼지 않았던 권사님은 스트레스를 받았을까요? 아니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강아지를 사랑했어요. 강아지를 기르면서 누가 더 행복했을까? 뭉치와 권사님의 강아지 중에 누가 더 행복했을까요? 강아지와 주인 모두가 행복한 집은 어느 집이었을까? 너무도 당연하죠?
진리가 아닌 것을 마치 진리인 양 목숨 걸고 다투고 싸우는 것은 교회의 역사에서만 발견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러한 잘못을 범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불편을 주거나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보면 그 판단이 단순히 그냥 나의 생각이고 판단은 아닌지 생각하기보다 상대를 뜯어 고치려고 하고 양보 없이 싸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것은 결코 행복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할례를 해야 한다, 하지 않아도 된다, 백날 싸운다고 설사 그 논쟁에서 내가 이겼다고 하더라도 그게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요? 누군가를 정죄하고 짓밟아서 나의 존재가 특별해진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멀어지는 것이겠죠. 예수님은 장애인과 과부, 고아, 세리들을 죄인으로 규정했던 역사와 전통, 문화를 거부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무른 사람이 아니야. 반대로 보면요, 성전을 통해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려고 하는 인간의 탐욕에 진실된 마음 없이 예배와 기도를 드리며 외식하는 사람들한테는 잘못했다고, 독사의 자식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칼을 쓰잖아요. 뭐라 그래요? 칼 쓰지 말라 그래요. 잘못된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우리는 하나님을 대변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올바른 판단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고요, 바리새인들 같이 잘못된 판단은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어요. 옳고 그름에 대한 우리의 판단은 항상 누군가를 살리는 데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옳고 그름은 우리를 특별하게 하거나 구분되어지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을 세상이 만들어 놓은 편견과 선입견으로부터 보호하고 동시에 그 사람들을 행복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에요. 주님을 닮은 우리의 판단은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돕는 동시에 나 자신의 행복 또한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모두가 행복하여야 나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기보다 판단하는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문화와 전통에 휘둘리기보다 불변하는 참된 진리와 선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지혜가 함께하는 판단이 많은 사람들을 보호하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